안녕하세요. 하나를 해주면 열을 바라는 시댁 식구들 거지근성에 질려 대판 싸우고 이혼을 하게 된 제 이야기를 하러 찾아왔습니다. 저는 원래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몇 년 전에 갑상선암이 발견되면서 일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지금은 수제 액세서리나 공예품 같은 걸 특수 주문받아 직접 만드는 일을 하고 있고요. 한참 잘 될 때는 하루가 모자랄 만큼 바빴고 한 달에 천만 원까지도 벌어봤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직원을 뽑아 번듯한 회사를 차리는 꿈도 꿨었지요. 하지만 애석하게도 점점 매출이 줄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딱 제가 회사 다닐 때 월급 정도만 벌고 있네요. 원래도 어릴 때부터 손으로 뭔가 만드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릴 때는 부모님이 먼저 이것도 만들어봐라 저것도 만들어봐라 하시면서 아낌없이 재료도 사주셨고요. 하지만 중학교에 들어가고 나니 이젠 그런 것보단 공부를 해야 하지 않겠냐며 재료 대신 문제집을 사다 주셨지요. 학원 다녀오고 숙제하고 예습 복습마저도 다 끝내고 그러고 나면 정말 짧게나마 남는 시간이 생기곤 했어요. 그래서 그때만 잠깐씩 손으로 사부작 사부작 예전처럼 이것저것 만들곤 했는데 부모님은 그마저도 탐탁치 않아 하시며 절 나무라셨습니다. 그럴 시간이 있으면 문제를 하나 더 풀라고 그런 건 대학 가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면서요. 아시겠지만 지금으로부터 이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좋은 대학에 진학하고 대기업에 들어가는 게 인생을 성공하는 지름길이라고 여겨졌었잖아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하셨던 거죠. 아무튼 그래서 결국 저는 다른 건 다 잊고 공부에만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공부머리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었는지 결국엔 그토록 부모님이 원하시던 주변 사람들한테 자랑할 만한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입학했네요. 본가는 지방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학교 근처에 집을 얻어서 자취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내 무엇을 하든 더는 눈치 보지 않아도 된다는 걸 깨닫게 되면서 잊고 있던 취미 생활을 다시 하게 됐지요. 물론 그렇다고 공부를 소홀히 한 적은 없어요. 학비에 자취, 그리고 생활비까지 대주시느라 고생하시는 부모님을 생각하면 공부를 손에서 놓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졸업할 땐 부모님의 소원대로 안정적인 회사에도 들어갔네요. 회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부모님의 권유로 월세 대신 전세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계산해보니 제가 쓰는 생활비가 그렇게 크지 않대요. 취미생활이라고 해봤자 만들기가 전부였는데 당시 제가 사용하던 재료들이 그렇게 비싼 것들은 아니기도 했고요. 게다가 제 성향이 밖에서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시간을 보내는 편도 아니다 보니 말 그대로 돈 나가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 부모님이 도와주신다는 돈도 있고 대출을 받아도 충분히 갚아나갈 수 있겠다 싶은 게 전세 말고 집을 사는 게 낫겠더라고요. 참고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집은 사놓기만 하면 무조건 오르는 최고의 투자처였기에 더더욱 무리해서라도 집을 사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 년 동안 죽어라 아껴 쓰고 살면서 대출을 다 상환했습니다. 주변에서들 저더러 독하다고 말이 많았죠. 그래도 말 그대로 오롯이 제 집이 되었기에 그런 욕도 개의치 않았네요. 그리고 그 무렵 직장 동료의 소개로 남편을 만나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와 마찬가지로 회사원이었지만 월급이 많이 적었어요. 본인은 불만이 없다고 했지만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나마 모아둔 돈도 많지 않다는 걸 알았을 땐 꽤 당황스러웠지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선 저보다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며 탐탁치 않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땐 저나 남편 둘 다 서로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이었기에 결국 부부의 연을 맺었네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대출 없이 집을 가지고 있다 보니 마음에 여유가 있었나 싶기도 해요. 이미 집의 가전가구도 제가 쓰던 거긴 해도 다 갖춰져 있었으니 우리 결혼에 돈이 그렇게 중요한가 싶었던 거죠. 아무튼 그림 자체가 남편이 제가 사는 집에 들어오는 거였다 보니 당연한 얘기지만 집 명의는 그대로 뒀습니다. 다만 나중에 저희가 돈을 모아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 그땐 공동명의를 하기로 했죠. 월급은 각자 관리, 생활비만 각출하기로 했고요. 솔직히 처음엔 어차피 이사 갈 때 공동명의로 할 거면 재산이 하나로 묶인다는 얘긴데 왜 월급은 따로 관리해야 하나 의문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각자 관리하는 건 저한테 좋은 거지 남편한텐 좋을 게 없었으니까 그런 제안을 남편이 먼저 한 것도 이해가 잘 안 되었고요. 하지만 나중에서야 이게 어머님의 생각이었단 걸 알게 되었어요. 제가 경제권을 쥐게 되면 아들 월급에 더 이상 당신이 손을 댈 수가 없겠다 싶으셨는지 말 그대로 저희 남편을 구워 삶아 놓으셨던 거죠. 아무튼 그랬어도 결혼하고 몇 달 동안은 행복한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을 받다가 제가 갑상선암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제 인생은 송두리째 달라졌네요. 사실 처음엔 일찍 발견했고 다른 암도 아니고 완치율이 높기로 알려진 갑상선암이었으니 크게 걱정하지 않았어요. 병원에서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생겼습니다. 바로 회사였지요. 제가 병가를 신청하니 회사에서 저를 불성실하고 책임감이 없는 직원으로 몰고 갔어요. 마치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소문을 내기도 했죠. 그래서 병원에서 발급해준 온갖 서류들부터 시작해 노무사의 도움까지 받았지만 그럴수록 회사는 더 심한 압박을 해왔습니다. 영어만 하는 저에게 중국 고객을 맡기고는 거래가 성사되지 못하자 무능하다는 프레임을 씌우는 식으로요. 그리고 그런 일을 겪으면서 치료까지 병행하려니 이도저도 안 되더군요. 회사에 대한 믿음도 사라졌지요.
그래서 결국 퇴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회사를 관둔 건 좀 더 시간이 흐른 후에서야 시댁에 알렸네요. 평소에도 저를 못마땅해 하시는 어머님이셨기에 미리부터 알려봤자 좋을 게 뭐가 있겠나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어디서 생기다만 게 며느리로 들어왔다며 악담을 퍼부으셨습니다. 그리고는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었던 거 아니냐며 사기 결혼이라고 그냥은 못 넘어가신다고요. 웬만하면 저도 가만히 있었을 텐데 듣다 보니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요. 그래서 결국 어머님한테 한마디 했어요. 동네 똥개가 아파서 알아놓아도 그렇게는 말 안 하겠다고 어떻게 며느리한테 괜찮냐는 말은 고사하고 그런 폭언을 하시냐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 저더러 말대꾸하는 거 보니 아프다는 것도 다 거짓말 아니냐며 당신 쓰러진다고 쇼를 하시대요. 그리고 뭐 솔직히 그 쇼 아버님 남편 저 누구 하나 처음 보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남편도 어머님더러 그만하시라고 하고 저한테도 죄송하다 말씀드리라 하고. 그래서 결국 몇 주 지나 풀긴 풀었어요. 중간에서 이도저도 못하는 남편이 불쌍해서 그래 내가 어른이 겨먹어서 뭐하냐는 생각으로 죄송하다 했습니다. 속상해서 하신 말씀일 텐데 저도 몸이 아프다 보니 예민하게 받아들였다고 죄송하다고요. 그런데 보통은 이러면 아니다, 나도 너한테 말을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뭐 이렇게 대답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전 정말이지 어머님도 생각이 있으시면 당신이 하셨던 말을 한번 곱씹어보고 저한테 사과는 못하시더라도 스스로 미안하고 민망한 마음은 가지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후로 더 기고만장해지셨습니다. 원래는 저희 집이 멀다고 자주 오가지도 않으시던 분인데 이후론 툭하면 신우까지 데려와서는 상전 대접을 받으려고 하셨거든요. 지나가다가 점심 먹으러 들렀으니 밥 좀 차려와라 그런 식으로요. 어찌나 유치하던지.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연락도 없이 오셔선 이러시는 거 불편하다니까. 너 내 아들이 번 돈으로 먹고 사는데 그럼 내가 너한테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대요. 기가 막혀서. 남편이 지금 외벌이인 건 맞지만 어머님 덕분에 돈 관리를 따로 해서 지금도 생활비는 각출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덕분에 따로 저축을 해뒀다고요. 그러니 제가 어머님 아들 등골 빼먹을까 걱정이시면 안 하셔도 된다. 모르긴 몰라도 남편보다 제가 돈이 더 많을 거니 걱정 마시란 말도 덧붙였더니 또 괘씸하네 어쩌네 한마디를 안 지네. 당신 딸한테는 어디 가서 기죽지 말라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시는 양반이 왜 며느리는 말 한마디 하는 것도 고가워하시던지. 정말이지 저라고 뭐 어머님이 좋아서 그랬겠어요? 그냥 제가 사랑하는 남편의 가족이니 어떻게든 저도 이해하고 품고 가려고 한 거죠. 그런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어머님이나 그 무렵엔 신우까지 한술 더 떠서는 저를 품어주긴커녕 끌어내리지 못해 혈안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인 일이 있던 건 저희 집이 방 두 개 딸린 이십 평대 아파트예요.
그중 방 한 개는 제가 결혼 전부터 취미생활을 하는 나름의 작업실로 쓰고 있었고요. 그런데 결혼하면서 남편이 저희 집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제 작업실을 드레스룸으로 바꾸면 어떻겠냐대요. 안방을 좀 넓게 쓰자면서요. 그리고 처음엔 혹해서 그럴까 싶기도 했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왠지 내키지가 않았죠. 그래서 거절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안 없애길 정말 잘했다 싶어요. 제가 회사를 나온 이후로 그만큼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그러면서 그 작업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졌거든요. 그런데 하루는 신우가 그 작업실을 보면서 시비를 걸었습니다. 들어가도 된다고 말도 안 했는데 멋대로 들어가서는 이것저것 제가 만들어 놓은 것들을 들었다 놓다 하더니 감각이 있네 없네 색이 구리네 어쩌네. 그리고는 더 예쁘고 잘 만든 것들도 만 원도 안 한다며 쓸데없는데 시간 쓰지 말고 그럴 시간에 나가서 돈 벌 생각을 하라나요? 그런데 그때 아, 이런 걸 팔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신우는 어떻게든 저를 깎아내리려고 건 시비였겠지만 저한테는 어떤 의미로 영감을 준 거죠. 그때까지만 해도 그저 취미생활이었는데 이게 어쩌면 정말 내 일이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영감이요. 그리고 그때부터 밤새도록 온라인 스토어를 열고 지난 몇 년 동안 만든 것들을 하나하나 사진 찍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번거롭긴 했지만 따로 할 일이 있던 것도 아니었고 어쩌면 이게 제 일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지루하고 힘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훈하고 한 달이 넘어갈 때까지 아무 반응도 없으니 그땐 솔직히 좀 마음이 조급해졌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취직 준비를 병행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결국 육 개월 만에 운명 같은 첫 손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 작품들을 전부 다 살펴봤는데 제가 만드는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든다면서 혹시 주문 제작도 해주냐대요. 저한테는 그게 새로운 도전이었기에 순간 떨리긴 했지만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물론이라고 해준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이미 일은 저질렀으니 어떻게든 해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바로 작업에 들어갔는데 그때 만든 게 말 그대로 대박이 났어요. 알고 보니 그 손님분이 팔로워도 엄청 많고 인터넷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던 거죠. 손님이 자기가 주문 제작한 건데 어떠냐면서 너무 마음에 든다고 찍어 올린 영상이 팔로워들한테 입소문을 타고 퍼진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말 그대로 반년 만에 대박이 났어요. 제가 연습 삼아 만들던 것도 너무 초반에 만든 어설픈 것들 제외하면 전부 다 팔렸으니까요. 이후로 쏟아지는 주문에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할 만큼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제가 회사 다닐 때 두 배가 넘게 돈을 벌기도 했지요. 사실 당장은 그렇다 쳐도 언제까지 모아놓은 돈만 야금야금 파먹고 살아야 하나 하는 걱정이 많았어요.
내가 집이 있고 돈이 있으니 신우랑 시어머니가 저렇게 나와도 버티고 있는 거지 그마저도 없으면 두 사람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나 그런 고민도 있었고요. 그래서 더 정말 다행이다 싶었네요. 아무튼 신우랑 어머님한테 좋은 감정이라곤 눈꽃만큼도 없었지만 그래도 따지고 보면 신우 덕분에 시작한 사업이었으니 제가 한턱 거하게 쏘겠다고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약속 장소에 도착하기가 무섭게 돈이 어디 하늘에서 떨어지기라도 했냐며 웬일로 밖에서 밥을 다 사주냐고 빈정거리대요. 이런 자리를 만든 제 자신을 탓하면서 올라오는 짜증을 꾹 참았습니다. 그리곤 신우더러 형님이 예전에 제가 만드는 것들 사람들이 팔기도 한다 그러지 않으셨냐? 그래서 저도 한번 팔아봤는데 그게 생각보다 장사가 잘 되더라. 그래서 이렇게 밥 사드리는 거다 했지요. 그리고 정말 우습게도 제가 장사가 된다 하니 곧바로 태도가 돌변해서는 얼마나 벌었냐면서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액수는 말 안 하고 소고기 사드릴 만큼은 벌었다니까. 축하는 고사하고 뭐가 그렇게 맘에 안 드는지 똥 씹은 얼굴로 밥을 먹더라고요. 그리고 몇 달 뒤 일이 터졌습니다. 남편이 난감한 표정으로 저한테 혹시 돈 좀 빌려줄 수 있냐고 묻더라고요. 남편이 그런 말을 한 건 처음이었기에 무슨 일이라도 있냐고 물었죠. 그러자 남편이 한참 만에 하는 말이 어머님이랑 신우 카드값이 너무 많이 나왔답니다. 그러면서 카드값 갚자고 대출을 받을 순 없는 거 아니냐며 자기한테 도와달라고 했는데 자기도 돈이 없어서 그런다나요? 카드값이 얼마나 나왔길래 대출 소리가 나오나 싶은 것도 어이가 없었지만 은연중에 남편이 자기도 돈이 없다고 한 말이 정말 충격이었어요. 정말이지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쿵하고 얻어맞은 기분이었달까요. 결혼할 때 남편이 모아놨다는 돈을 다 쓰지도 않았어요. 거의 맨몸으로 장가만 오다시피 했으니 그 돈은 남편더러 이사갈 때 보태게 잘 가지고 있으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생활비를 제외하곤 따로 관리하기로 했었으니 그렇게 모여진 돈도 얼마가 됐든 있어야 말이 되는 거였고요. 그런데 제가 따지고 드니 그동안 매번 어머님이나 신우가 돈을 요구하거나 뭘 사달라고 하면 그걸 거절 못하고 들어주고 있었다네요. 생활비 빼고 각자 돈은 알아서 관리하자고 할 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내가 너무 안일했구나 싶었어요. 동시에 남편한테 화가 나면서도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자기 돈을 홀랑 털어갔는데 그 와중에 카드값 갚아주겠다고 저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게 기가 막혔고요. 결국 더는 참을 수가 없어서 남편을 앞세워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이번만큼은 제대로 담판을 짓겠다는 마음으로요. 하지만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도착한 시댁에서 오히려 어머님과 신우가 목에 핏대를 세우며 저에게 악을 써댔습니다.
한 달에 천만 원은 버는 것 같은데 그걸 어떻게 감쪽같이 속이고 있었냐면서 그깟 카드값도 좀 내주면 되는 걸 가지고 여기까지 쫓아올 일이냐면서요. 정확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남편조차 모르는 제 수입을 어떻게 두 사람이 아는 건가 싶었는데 신우가 자기가 다 더해봤대요. 알고 보니 제 온라인 스토어를 찾아내선 거기에 품절 표시가 된 물건들 값을 다 더하고 자기 나름대로 계산을 해봤던 거죠. 올라간 물건이 좋게 칠백 개는 되었는데 그걸 하나하나씩 다 더했다니 그 집념이 사이코 수준이다 싶대요. 아무튼 카드값은 당연히 못 내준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그동안 뺏어간 내 남편 돈이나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족끼리 돈 가지고 이럴 수가 있냐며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두 모녀가 쥐어짜내는데 정말 가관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가봐야 언성만 더 높아지고 저만 더 추해질 것 같아서 그냥 집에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대신 남편 경제권도 이제 제가 가지고 오기로 했고 두 번 다시 시댁엔 천 원짜리 한 장 주지 않기로 못을 박았죠. 그러고선 남편 다시 데리고 밖으로 나가려다 우연히 신우 방을 보게 됐는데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커튼 하나까지 제 작업실하고 너무나 유사했거든요. 아마 신우 딴에는 저도 하는데 자기라고 왜 못하겠나 싶었나 봐요. 평소에 저를 어지간히 무시했으니 제가 하는 일도 무시했던 거겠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제가 이만큼 되기까지 쏟아부은 시간이 얼마인데 그걸 하루아침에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걸까요? 하지만 신우는 이때다 싶었는지 저 때문에 자기까지 이 일에 손을 댄 거라고 이거 하느라 들어간 돈이라도 물어내라는데 그냥 갖가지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이대며 제 돈을 뺏어갈 궁리만 하는구나 싶대요. 그래서 제발 작작 좀 하라고 부끄러운 줄 알라고 소리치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남편만 데리고 나왔어요. 악하고 거지근성만 남은 모녀의 품에서 내 남편이라도 구해왔으니 이제껏 날린 돈은 그냥 없던 돈이라 치고 이제부터라도 우리 둘이 잘 먹고 잘 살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집에 도착한 이후로 내내 남편 표정이 영 좋지가 않대요. 그리고 저는 처음엔 그래 자기 와이프랑 가족이랑 싸웠으니 자기도 마음이 안 좋겠지 싶어서 내버려뒀어요. 그런데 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나아지긴커녕 더 냉랭하게 나오는데 그때부턴 저도 좀 짜증도 나고 기분도 나쁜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하는 말이 안 보고 살게 되더라도 돈이라도 얼마 해주면 안 되겠냐입니다. 이제껏 그래도 자기가 책임지고 해주던 것들이 있는데 갑자기 딱 끊어버리면 두 사람이 얼마나 힘들겠냐고요. 아직도 그 사람들이 가족으로 느껴지냐고 정신 차리라고 했습니다. 그 모녀한테 당신은 그냥 돈 나오는 에이티엠에 불과하다고 정신 차리라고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내 부모 형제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지 말랍니다. 그리고는 저한테 너는 뭐 다르냐면서 너도 나를 가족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 아니냐고 따지대요. 신우나 시어머니에 대해서 그렇게 말한 건 그렇다 쳐도 가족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어이없게도 공동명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애시당초 제가 자기를 가족으로 생각했으면 애초에 집 명의를 가지고 그렇게 손익을 따지지 않았을 거라나요? 그러면서 자기는 룸메이트에 불과하다면서 그리곤 회사 다닐 때보다 돈도 더 잘 버는 모양인데 이제껏 자기한테 왜 비밀로 했냐더니 그것도 너무 서운하다고 나중엔 소리를 지르는데 그때 딱 내 남편만이라도 지켜야겠다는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만정이 뚝 떨어졌어요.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이 딱이었지요. 한편으로는 얼마나 시어머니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했길래 이걸 이렇게 생각하나 싶기도 했지만 이미 생각이 저런 사람하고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 봐야 제 인생에 스트레스만 늘어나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겠구나 싶어서 이혼하자 했습니다. 룸메이트랑 다름없다고 이야기했는데 룸메이트는 적어도 월세는 내고 산다고. 너는 맨몸으로 들어와서 이제껏 네 밥값밖에 더 냈냐고요. 그리고는 여태까지 내 집에 얹혀 살았던 거 하루하루 다 계산해서 당신 앞으로 청구할 테니 그렇게 알라하며 당장 짐 빼서 사랑하는 가족들 품으로 꺼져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그제서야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는지 난데없이 제 다리를 붙잡고 자기가 잘못했다고 꺽꺽 소리를 내며 우는데 아무리 사랑했던 남편이라도 그 눈물에 진심이 보이지 않고 가짜처럼 보일 뿐이었어요. 그리고 정확히 반년 뒤에 저희는 이혼했습니다. 제가 이혼 소송 이야기를 했더니 위자료 걱정이 되었는지 협의이혼 하자더라고요. 재산분할 청구해봐야 개코도 못 받을 걸 아니까 순순히 이혼해 준 거겠죠. 조건 같은 거 하나도 안 보고 결혼하는 건 아무 문제가 아니었는데 적어도 남편의 가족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는 봤어야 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생각 못하고 결혼한 제 잘못이 크네요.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신우가 저를 따라 시작한 사업이 망하기 직전인 것 같아요. 종종 신우 온라인 스토어를 확인하고 있는데 그래도 본인 딴에는 하긴 하나 보더라고요. 다만 문제는 그나마 올라온 후기들이 퀄리티가 아주 허접쓰레기 같다고 사진빨에 속지 말라는 혹평들 뿐이대요. 능력은 없으면서 똥자존심만 높은 시누이가 그 혹평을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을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솔직히 한때는 내 가족이라 생각했던 사람들이지만 지금 생각으로는 당장 내일이라도 온 식구가 쫄딱 망해서 길바닥에 나앉아버렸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는 제 심보가 고약하다 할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힘들었던 것만큼 그 이상 몇 배로 그 사람들도 고생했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